에덴 동산, 그곳은 완전한 조화의 공간이었습니다. 바람은 부드럽게 불고 나무마다 열매가 풍성했죠. 하나님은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습니다. 그렇게 사람은 단순한 피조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호흡으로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은 그 사람을 에덴 동산에 두셨습니다. 이곳의 모든 나무 열매는 네 마음껏 먹어라. 하나님은 인색하지 않으셨습니다. 풍성히 누리라고 자유롭게 살라고 하셨습니다. 하지만 단 한 가지 말씀만 덧붙이셨죠. 그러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지 말라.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. 이 말씀이 처음 들으면 제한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사실은 사랑의 경계였습니다. 하나님은 인간에게 선택할 자유를 주셨습니다. 순종할 수도 거부할 수도 있는 진짜 자유 말입니다. 그분은 사람을 인형처럼 조종하지 않으셨습니다. 그 자유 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. 너는 자유하다. 그러나 그 자유로 나를 사랑하라. 사랑은 강요할 수 없기 때문이죠. 사랑은 언제나 자유로운 마음에서 흘러나와야 진짜 사랑이 됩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에게 금지의 나무를 두셨던 겁니다. 그 나무는 단순히 시험이 아니라 사랑의 선택지였던 것이죠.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각자에게 그 사랑의 자유를 주십니다. 억지로가 아니라 자발적으로 그 자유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따를 때 우리는 에덴이 회복되는 길을 걷게 됩니다. 그리고 그 길의 완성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집니다. 그분이 우리를 위해 모든 불순종의 대가를 짊어지시고 참된 자유와 사랑의 회복을 이루셨기 때문입니다.